신혼 첫날 밤 남편 폰 보고 새벽에 도망친 이유.
여보, 샤워 좀 하고 올게.
응, 다녀와.
하지만 신부는 몰랐습니다. 남편이 3년간 숨겨온 비밀이 있다는 것을. 결혼식 당일까지 다정했던 남편. 왜 신부는 신혼 첫날 새벽에 집을 나갔을까요? 그리고 신부가 모아둔 돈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이 있었습니다. 이 사연은 1년 전 화려했던 결혼식 다음 날 새벽 5시에 시작되었습니다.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3년 동안 기다려줘서 고마워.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
나도 당신만 믿어.
결혼식은 완벽했습니다. 신혼집 계약금도 제가 모은 돈으로 냈죠.
미안해. 내가 지금 형편이 안 좋아서 나중에 꼭 갚을게.
괜찮아, 우리 돈이잖아.
신혼 첫날 밤 남편이 샤워하러 들어갔습니다. 그때 침대 위 남편 휴대폰에서 문자 알림이 계속 울렸죠.
자기야, 언제 와? 보고 싶어 죽겠어.
화면에 떠오른 이름은 울자기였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휴대폰을 들었습니다. 대화 내용을 확인하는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결혼식 끝나면 바로 너한테 갈게.
진짜. 그럼 오늘 밤은?
하루만 참아. 내일 아침에 보자.
메시지 보낸 시간은 결혼식 당일 오전 9시. 제가 드레스 입고 있을 때였습니다. 더 위로 올리자 또 다른 대화가 보였습니다.
이 빚 3천만 원 오늘 다 갚았어. 신부가 모은 돈으로.
샤워실 문이 열렸습니다.
왜 그래? 얼굴이 왜 그래?
당신 휴대폰에 누가 문자 보냈던데?
아, 그거? 친구야, 친구.
친구한테 울짝이라고 저장해요? 그리고 내 돈 3천만 원 어디 썼어요?
남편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그건 나중에 설명할게.
설명은 변호사 앞에서 하세요. 증거는 다 찍어뒀으니까.
새벽 5시 첫 차를 타고 친정으로 돌아왔습니다. 일주일 뒤 변호사를 통해 혼인무효 소송을 시작했죠. 결혼식 비용 2천만 원, 신혼집 계약금 3천만 원. 남편은 전부 돌려줘야 했습니다. 6개월 뒤 그 남자는 빈손이 되었고 바람피운 여자에게도 버림받았다고 하더군요. 진심을 속인 사람은 결국 혼자 남는다는 걸 그날 배웠습니다. 오늘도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다음 사연도 함께해요.